점점 많아져. 점점 많아져.
어디선가 다 쑥쑥 나오시네.
아니 이게.
예. 아, 날 좋아서.
아, 요새 일주일에 한 번씩 매스미디어 영상을 통해 더 열심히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예. 이게 동기부여에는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뒤로!
가르쳐주고 시켜야지.
자, 오른발 잡고!
오른발 잡고! 아이고, 저. 안 되는데.
어실까?
네.
야, 오늘 상기차리 다 뺏겼어요. 아, 좋아. 가위치기, 옆치기 아니야.
그만 흔들어, 흔들린다.
바람이
왼쪽 무릎 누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다리 쭉 펴고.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무릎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안겨줘, 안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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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겨.
어휴, 이거 하면 안 된다. <laughs> 비싼 몸인데 자꾸.
내 주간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모십시오.
갑자기 밀려나가지고 시작합니다. 근데 제가 기록을 단축한 이유는 여러 선배님들이 이끌어줘서 그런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예, 정중근 의원님, 아, 예, 잠깐 나오셔서, 예, 소감 한마디 좀 해주십시오. 예.
안녕하십니까. 아니, 솔직히 새로운 이야기가 아닙니다. 굉장히 계속 쏘는데, 원래 3시간 때입니다. 원래가, 이번에 아니, 그냥 혼자 단독으로 훈련을 좀 했어요. 제가 지난 춘천에 가가지고 막 너무 헤매가지고 훈련을 안 하고 나갔더니만 무릎이 안 좋아가지고 이번에 좀 근력 운동을 좀 했어요, 솔직히. 그래가지고 과거를 못 따라가더라도 뭐 흉내 내갔다고 했지만 마음 먹으니까 확실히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누구든지 마음만 먹으면 자기의 의욕에 달려있는 것 같아요. 너무 무리가 자기가 할 수 있다는 그 마음만 확실히 확고하면 다 이루어집니다.
중근, 중근, 화이팅!
예, 축하드립니다.
그래서 도전하면 다 이루어진다. 그래서 도전, 도전, 도전! 세 번. 도전!
도전! 도전! 예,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또 1등 하신 권승훈 박사님 말씀 한마디 듣고 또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자. 예, 잠깐 나와주십시오.
아, 저도 도전했습니다. <laughs> 아, 저는 항상 제 소개할 때 키가 부리부리하고 눈이 부리부리하다 했는데, 그날은 짧은 바지 입어가지고, 부끄러워가지고, 그래, 넌 볼까 싶어 뛰은 게 그래, 시마이!
예.
안 시켜줄까봐 후회가 걱정돼요.
아유, 깜빡했어요. 죄송합니다.
예, 그 성주 참여 마라톤 대회가 다음 주 30일까지 일주일 연기했습니다. 지금 구매에서 85명 신청했던데요. 그 소백산이 보니까 그 4월 6일 하는데 그 200명 신청했더라고.
어디 되는 거 200명 그래?
그러게 말이에요. 우리도 좀 아직 신청 안 하신 분들 많이 신청하시고 그날 뭐 참여하고 하여튼 제가 준비를 많이 하겠습니다. 예, 충성!
예. 예, 그러면 자, 화이팅 구호는, 합천과 성주를 위하여 하겠습니다. 너무 긴가요? 자, 그러면, 자, 구호. 합천과 성주를 위하여! 아, 다시 한번. 합천과 성주를 위하여! 예, 수고하셨습니다.
다 뛰나?
그러세요. 이 문제.
밥 나오기 전에 빨리빨리 해라.
예.
밥 나온다. 뭐 도와줄까요?
자, 일단 주현형님, 자, 박주현 회원, 인사 말씀 하나 듣고, 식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김구당에 많은 분이 저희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위원회 꼭 갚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시사 편하게 하십시오. 우리 김도영 국장님 명을 따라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작 오고 싶었는데 제가 운동하시는 분들의 성격이나 스타일을 너무 잘 알기 때문에 조금 망설였습니다. 사실은. 또 제가 또 이 마라톤 클럽의 김조한 국장님 통해가 들어왔지만은 운동으로 맺어지지 않으면 절대로 섞일 수 없다라는 것을 이제 제가 쭉 하면서 느껴왔기 때문에 오늘도 뭐 차에 이 구자가이라고 박힌 건 있었습니다. 근데 또 한편 한 번 더 예의를 접어서 이렇게 빨간 옷만 이렇게 입고 왔습니다. 그런 마음을 담아주시고, 그렇듯이 뭐 늘 아침 인사하고 해 뜰 때쯤 되면 금오산 저수지 풍경이 눈에 선하게 들어옵니다. 저도 뛰고 싶습니다. 하여튼 여러분들 육사 지방선거 있는데 부끄럽지 않도록, 구마클에 부끄럽지 않도록, 운동한 사람으로서 부끄럽지 않도록 잘 하도록 그래 하겠습니다. 많은 응원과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구마클의 발전과 구미의 발전과 경북도의 발전을 위하여!
자, 잘 보세요. 성주대회가 앞으로 2주 남았어요. 2주 남았는데, 거기 이제 상금이 많이 걸렸는데, 거기 합천.
죄송합니다. 제가 부담을 너무 많이 드립니다.
합천 대회 성공을 다시 성주대회, 합천대회 돈벌이 앵벌이 성공을 위하여!
예.
큰일 났다 이제. 어휴, 진짜 앵벌이 뭐 큰일 났다.
예.
뭐 자비 평화 뭐 이런 저 그 자체가
여러 개 행사가 있었습니다.
예, 아유, 축하합니다.
널 축하하지 못하.
동화 안 가요?
안 보이시네요.
그런데 이건 있어요. 제가 작년 공항에
공주님, 잠시 여기 봐주세요. 오늘 어디 가세요? 응? 다시. 왔어? 일찍 왔네.